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제 완연한 봄인데 날씨도 이제 따뜻하고 벚꽃도 활짝 피고 지고 있는데요. 이런 좋은 날씨에 드는 생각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마 연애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 연애하고 싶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연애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연애의 사전적인 의미는 서로 좋아해서 사랑을 나누는 관계 및 이에 수반되는 각종 행위를 말하는데요. 한국 등의 국가에서는 일반적으로 애정을 기반으로 시작하며 성공적인 연애는 결혼의 전초 단계로 볼 수 있고, 다만 결혼을 사회계약 측면에서 받아들인 사람들은 연애와 결혼을 반드시 결부시키지는 않습니다. 때문에 연애라고 할 만한 과정이 거의 없이 곧바로 결혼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반대로 연애는 하지만 결혼을 하지 않는 비혼주의자들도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연애를 얼마나 하고 있을까요? 데이터 컨설팅 기업 피엠아이는 전국 이십 세에서 육십구 세 남녀 삼천 명을 대상으로 미혼 남녀의 연애관에 관한 기획조사를 진행해 발표했는데요. 내용에 따르면 현재 연애하고 있지 않다는 응답이 사십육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고, 이어 연애하고 있다는 삼십오 점 사 퍼센트이며 특히 연애 경험이 없다 응답도 십팔 점 삼 퍼센트나 됐다고 합니다. 현재 싱글이라는 응답이 전체의 육십사 점 육 퍼센트에 달하는 것인데요. 이번 조사로 연애 경험이 없거나 현재 연애 중이 아닌 미혼 남녀가 상당수인 싱글 사회가 되고 있음을 알 수 있다라고 진단한다고 말합니다. 연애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로는 혼자가 편해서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고, 이어 만날 기회가 없어서, 마음에 드는 사람을 찾지 못해서, 굳이 해야 할 필요성을 못 느껴서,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서, 일, 학업 등 커리어에 집중하고 싶어서, 사회적인 이슈로 만남에 대한 경계, 불신이 생겨서 등의 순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연애를 왜 해야 할까요? 생리적으로 연애 초반에는 뇌에서 행복과 성취감, 의욕과 관계되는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 분비가 촉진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연애 감정에 빠져드는 사람들의 주된 반응이 엄청난 행복감과 동기부여를 받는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직장, 전문직 자격증 취득 성공 등과 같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날아오른다라는 감정이 진심으로 실감이 가고 칙칙하게 보였던 세상이 갑자기 벚꽃빛 필터를 달아놓은 것처럼 아름답게 보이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다만 이와 같은 강력한 도취감을 주는 도파민의 분비는 점차 줄어들고 이후에는 사회적 유대, 연민과 관계된 옥시토신 분비로 이어지고, 때문에 오래된 연인들은 맨 처음의 연애와는 유형이 다른 행복감을 느끼게 되는데, 상대로부터 든든해지는 느낌과 옆에서 항상 챙겨주고 싶다는 유대감을 강하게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만나는 사람과 나중에 헤어질 수도 있고 서로 맞지 않는 부분에서 감정 소모를 하게 되는데 연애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스스로를 변화시킬 수 있는 엄청난 에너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연애를 하는 분들이라면 맛집, 카페, 문화시설, 백화점, 레스토랑, 다양하고 특이한 곳에 가보기 때문에 경험과 시야가 넓어지고, 그리고 낯선 사람과 이야기할 때 커플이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할 얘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보고 느낀 것이 많기 때문에 대화 화제거리가 다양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스캐롤라이나 대학 채플힐 캠퍼스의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로맨틱한 파트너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은 건강에 좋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구체적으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사랑하는 파트너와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C반응성 단백질의 감소와 관련이 있다는 가설을 테스트했다고 밝혔고, 씨알피는 몸에 염증이 발생했을 때 생성되는 급성 반응 물질인데요. 혈액 내 씨알피 수준이 높다는 것은 급성 감염이나 염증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씨알피 수치가 높을수록 심장마비 위험이 높아지고 장기간에 걸쳐 씨알피가 상승하는 것은 당뇨병, 비만, 암과 같은 건강 문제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파트너와 물리적으로 더 많은 시간을 보낸다고 보고한 경우 씨알피 수준이 더 낮았다고 하고, 연구팀은 이러한 발견은 사회적 고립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를 넘어 새로운 일상행동, 즉 연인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성인의 신체 건강을 연결하는 잠재적인 메커니즘이라는 내용이라고 언급했다고 말합니다. 현대는 지식과 정보가 넘쳐 흐르는데요. 그로 인해 삶의 질이 높아지고 풍요를 누리며 다양한 경험을 할 기회가 많아지면서 정서적인 교류, 사랑보다 에너지를 쏟아낼 대상이 더 많아진 것이고, 또 개인적으로 여유가 없거나 만날 기회가 없는 이러한 현상으로 인해 사람들이 사랑이라는 감정이 중요하게 느끼지 못하고 새로운 자극의 향수 속에서 우리는 혼자서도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